이 세상에서 재물도 없고 또 명예 권세 없어도 주의 평화를 누리리로다. 임마누엘 주의 이름으로. 새벽 별처럼 밝게 빛나리, 주 예수를 찬양하며 태양보다도 밝게 빛나리, 주 예수의 영광 찬양. 저가 산간지 쓸쓸히 홀로 이 세상 떠날지라도 은밀히 중심 보시는 주님 빠짐없이 기억하리. 새벽 별처럼 밝게 빛나리, 주 예수를 찬양하며 태양보다도 밝게 빛나리, 주 예수의 영광 찬양. 이 세상에서 이 세상에서 재물도 없고 또 명예 권세 없어도 주의 평화를 누리리로다. 아멘. 임마누엘 이름으로 새벽 별처럼 밝게 빛나리, 주 예수를 찬양하며 태양보다 더 밝게 빛나리, 주 예수의 영광 찬양. 서로 인사합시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힘내십시오. 다 했어요? 예. 우리 삼단 우리 잘 아시나 봐요? 어, 송권사 옆에 있는 두 어르신 반갑습니다. 우리 박수로 한번 환영합시다. 물풀의 마을 어른들은 다 잘 아실 것 같아요. 주와 함께라면 가난해도 좋아, 정든 부요함이 내 맘에 가득하니까 때로는 날 유혹하려도 세상 바람 휘몰아쳐도 나는 결코 잊을 수 없어. 자비로운 주의 음성을 주 주와 함께라면 병들어도 좋아, 정내 경건함이 내 맘에 가득합니다. 때로는 물러뜨리며 거친 파도 휘몰아쳐 나는 결코 잊을 수 없어. 따사로운 주의 손길을 내 맘 아시는 주 항상 함께 항상 함께 계셔. 약한 내 영혼을 약한 내 영혼을 위로와 능력 주시네. 가난해도 병이 들어도 시련의 밤 어둡고 깊어도 나는 결코 떠날 수 없어. 아름다운 주의 나라를 주의 나라를. 세상에서 제일 맛있고 제일 귀하고 제일 비싼 라면, 빨리빨리 하세요. 함께 라면이 아니에요. 무슨 무슨 농심입니까? 어떤 라면? 연수사님 빨리 해요. 세상에서 제일 맛있고 귀하고 값으로도 환산이 안 되는 라면이 하나 있어. 가르쳐주지 마요. 주와 함께라면, 주와 함께라면 가난해도 좋아. 아멘이 없네. 그래도 있으면 좋아요. 가난해도 좋아. 병들어도 좋아. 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세상 바람 휘몰아쳐도 나는 결코 잊을 수 없어. 그 사랑 주의 음성을 손 높이 들고 주와 함께라면, 주와 함께라면 병들어도 좋아, 병들어도 좋아, 참된 강건함이, 참된 강건함이 내 맘에 가득하니까. 일 절 다시 한번 주와 함께라면, 주와 함께라면. 약하다, 부자가 되고 싶은가 봐. 참된 부요함이 내 맘에 가득하니까. 가난해도 병들어도 삼 절 가난해도 병이 들어도 시련의 밤 어둡고 깊어도 나는 결코 떠날 수 없어. 아름다운 주의 나라를, 주의 나라를. 감사와 영광의 박수로 하나님께 돌립니다. 주 선한능력으로 안으시네. 그 크신 팔로 날 붙드시네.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주 얼굴 구하리. 다시 한번 주 선한능력으로 안으시네. 그 크신 팔로 날 붙드시네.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주 얼굴 구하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 안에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이전의 괴로움 날 애워싸고 고난의 길을 걷는다 해도 주님께 모두 맡긴 우리 영혼 끝내 승리의 날을 맞으리. 끝내 승리의 날을, 끝내 승리의 날을 맞으리. 손 높이 들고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 안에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주님이 마신 고난의 쓴 잔을 우리도 감사하며 받으리. 주님의 남은 고난 채워가며 예수와 예수와 복음 위에, 다시 한번 예수와 예수와 복음 위에 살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 안에 주 오실 그날 승리의 새날을 맞이하리. 옆에 있는 분들하고 승리의 새날을 맞이하리. 다시 한번 뒤에 분들하고 승리의 새날을 맞이하리. 믿으시면 아멘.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아멘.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십자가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아멘. 예수는 우리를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그의 피 우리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네. 이 천지고 만물들아 복 주시는 주 여호와 전능성부 성자 성령 찬송하로 찬송하세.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우리 구원의 방패와 병기가 되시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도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다 그 승리와 기쁨을 가지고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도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들이 모여 예배를 드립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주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세상에서 거칠어진 저희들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여 주시고 세상 의지하고 세상 권세와 권력을 따라 살고자 했던 마음들을 고쳐주시고 믿음의 눈을 열어주셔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이 시간도 믿음의 귀가 열려지게 하시사 진리의 말씀으로 충만한 예배가 되게 하사 성삼위 하나님 홀로 영광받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그가 너를 그의 붓으로 건지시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의 환난 당할 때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로다. 아멘. 앉으셔서 찬송가 이십 장입니다. 큰 영광 중에 계시니 나 찬송합니다. 영원히 계신 주 이름 나 찬송합니다. 변함없이 크신 능력을 나 찬송합니다. 참되고 미운 그 언약 나 찬송합니다. 온 천지 장려하시던 그 말씀이 있어 영원히 변치 않는 줄로 믿사옵니다. 그 온유하신 정성 날 불러주시고 그 품에 품어주신 나 찬송합니다. 아멘. 예배를 위해서 김재성 집사님 기도하시겠습니다.